와라. 오늘 일이 있어서 밑에 밀양에 내려갔다 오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고속도로 졸음 쉼터에서 한숨 눈을 붙이고 있습니다. 한 5분에서 10분 정도. 고속도로예요. 이게 졸음 쉼터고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. 아직 한 200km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되는데 피곤하네요. 지금 졸음 쉼터 뒤에는 한 두 대 정도, 차량이 두 대 정도 있고 생각보다 졸음 쉼터에 지금 사람이 없어요. 원래 졸음 쉼터에 캔커피 이런 자판기를 파는데 아까 보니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한번 가볼게요, 있는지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어요. 없어, 없어, 없어. 캔커피 한 잔 딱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동안 거의 1000km, 한 700km 정도 운전을 하는 것 같은데 얼른 가야죠. 자, 그럼 가겠습니다. 고싱!